환자는 극돌기가 회전된 쪽이 아래로 향하게 측와위로 눕습니다. 환자의 가슴이 천장을 바라볼 수 있도록 아래에 깔려있는 어깨를 위로 뽑아줍니다. 환자의 흉골과 목이 일직선이 되도록 조정합니다. 환자 위쪽 다리의 무릎은 pelvic table 가장자리에서 살짝 나오게 합니다. 교정할 분절을 촉지하면서 환자의 요추를 굴곡시킵니다. 관절이 열리며 생기는 긴장감이 손끝에서 느껴질 때까지 굴곡시킵니다. 시술자는 주동수의 전완으로 환자의 골반을 당기고 보조수의 전완으로는 환자의 어깨를 후상방으로 당깁니다. 이때 end feel이 느껴지게 되면 시술자의 무릎을 환자의 구부린 무릎 뒤쪽에 대고 앞으로 당겨 환자의 몸을 더욱 안정화시킵니다. 주동수의 손끝을 교정할 분절의 극돌기에 걸고 진단에 따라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tissue pull합니다. 보조수의 엄지는 교정할 분절 바로 윗 분절의 극돌기를 막습니다. 모형으로 보겠습니다. 반시계 방향입니다. 시계 방향입니다. 주동수와 보조수는 종이를 찢듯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힘을 가해야 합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시술자는 end feel을 느끼며 body drop을 진행합니다.